신앙인의 밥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수요 사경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름 휴가의 절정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중복과 말복 사이라 그럽니다. 이번 주가 말복이죠. 중복이 지났고 말복이니까 이번 주가 휴가의 피크의 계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폭우로 인해서 피서를 포기하는 일들이 속출하는 그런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기도해 주셨듯이 모쪼록 피해 당한 사람들 또 피해가 없기를, 또 빨리 복구가 돼서 정상 생활이 되기를 함께 기도해 봅니다. 무엇보다도 안전이 제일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번 주에 못 가신 분들은 다음 주 이제 중직자 수양회에 가서 충전의 시간을 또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휴가, 피서 이런 단어를 들으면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예전에는 휴가나 피서나 여행 하면은 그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가장 유명한 무슨 어디를 방문해서 그걸 배경으로 사진 찍는 게 전부였다라고 한다면은요, 요즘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실 겁니다. 지난주 결혼한 우리 김신 집사님 지금 어디가 있죠? 신혼여행 가 있죠. 어르신들이 가는 효도관광, 또 학생들이 가는 수학여행, 신앙인들이 가는 선교여행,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쇼핑 투어도 있고요, 힐링 투어도 있고, 역사 탐방도 있고요, 성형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런지 의료 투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테마로 나누어졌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인기 있는 여행은요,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먹는 것, 푸드멘타리, 다큐멘터리 이렇게 해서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의 역사, 이거를 찾아다니는 국민 배우죠, 최불암 씨가 사회를 보고 진행을 하는 한국인의 밥상이 대표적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급적이고 좀 격조 있게 보이지만 실상은 먹방입니다. <laughs> 먹방. 맛집 투어, 먹방. 전 세계적으로 음식이 나오면 먹기 전에 사진을 찍는 건 우리나라 사람들밖에 없대요. 그래서 어느 나라에는 논문을 쓴 사람이 있더라고요. 왜 한국 사람은 음식이 나오면 사진을 찍을까 해서 너무 이상해서 그걸 논문 자료로 쓰는 그런 경우도 있다 그럽니다. 인사말도요. 우리는 식사하셨습니까? 이거면 진짜 다 통하죠. 장례식장에서도 통하고 결혼식장에서도 통하고 방금 만났다 헤어졌는데도 또 통하고, 밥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아동성장발달연구소 보고에 의하면 아침밥을 먹는 아이들이 더 똑똑하고 더 진학률이 높았다라는 그런 통계도 있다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밥을 먹으면서 가족 간에 우애가 생기고 더 돈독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원하시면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는 거 힘드시지만 <laughs> 아침밥을 꼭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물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드려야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거 아침밥을 같이 드시면 행복할 확률이 더 높아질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면서요, 특정한 음식이나 반찬을 대할 때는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한두 개의 반찬에 담긴 이야기들 갖고 계실 겁니다. 저는 따뜻한 밥에 계란을 넣고 간장을 <laughs> 넣어서 치즈를 얹어서 먹는, 별거 아닌데 그걸 보면 어머니가 생각이 납니다. 늘 바쁘셔서 엄마 밥 줘. 그러면 후루룩 해갖고 그냥 <laughs> 이거나 먹어라 <laughs> 이렇게 하셨는데, 이게 뭐 한 40, 50년 지난 후에 그게 제일 맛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맛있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해주는 그 따뜻한 사랑의 밥. 또 어느 분은 김치 맛도 또 어머니가 생각나는 맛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누구나 다 계란밥을 보고 어머니가 생각나는 건 아닙니다. 기독교에는 크게 두 가지 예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례식이고 또 하나는 성찬식입니다. 여러분, 세례식은 다들 세례를 받으셔서 아시겠지만 세례받기 전까지 그 얼마나 많은 과정들이 있습니까? 훈련 받아야죠. 뭐 외워야죠. 고백해야죠. 근데 한번 받아놓고 나면 교회를 좀 안 다니다가 오랜만에 왔는데 그날이 또 성찬식 하는 날이에요. 그냥 참석할 수 있어요. <laughs> 아무 의미 없이 참석은 했지만 거기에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었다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각 사람을 위해 찢기시고 피 흘리신 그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주님이 나를 이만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언제 어디서든지 그 음식을 보면, 그 빵과 잔을 대할 때면 나를 사랑하구나 라는 것을 느끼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을 어디에서 하셨냐면요, 우리가 계속 보고 있지만 지난 시간에 예루살렘 성 밖에서 시몬의 집에 차려진 밥상이 등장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때는 예수님이 이제 손님으로 오셔서 대접받으시는 모습, 그 대접받다가 마리아가 와서 향유옥합 깨고 잘했다, 칭찬하라, 너는 계속 기억될 것이다. 이 이야기 다음에 등장하는 오늘의 말씀은 오늘 밥상, 오늘의 식탁은 예루살렘 성 안에 어떤 집의 다락방에 차려진 밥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식탁에는요, 유월절에 먹는 음식이 차려져 있었지만 예수님이 축사하신 후에는 굉장히 특별한 식탁, 굉장히 특별한 밥상으로 변했다라는 겁니다. 사진 한 장 보여주실래요? 이거 말고요. 예, 제가 지난주에 먹었던 반찬입니다. 오, 잘 먹었죠? 일주일에 한 번 저렇게 먹었습니다. <laughs> 계란을 보면서 어머니를 생각하고. 우리가 저 밥상을 보면서 저 밥상 하나하나를 준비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계란 해야죠, 호박 해야죠, 고기 구워야죠, 가서 사와야죠. 굉장히 많은 시간을 준비해서 저 밥상을 차리는데 12절 말씀 보니까 무교절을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합니까? 16절에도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유월절 음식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애굽에서 마지막 장자가 죽는 그 재앙, 10가지 재앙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으로 갑니다. 급히 떠나는 바람에 빵을 갖다가 만들어야 되는데 빵 넣을 때 뭘 넣죠? 그 이스트 효소를 넣어갖고 좀 부풀려야 되는데 그거 넣을 시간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걸 갖고 나온 거예요. 너무 급박한 상황에 갖고 나온 그 빵을 볼 때마다 야, 그 10가지 재앙을 다 경험하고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의 손에서 지금 풀려나는구나. 이건 뭐 이스트 없으면 어때? 이 빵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한다라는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유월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바로 전날, 이제 내일 간다. 아, 잔칫날이에요. 잔칫날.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 집은 재앙에서 빠지는 거, 뛰어넘어가게 한 바로 그 의미를 가진 그날 무교절은요, 관례에 따라서 효소를 넣지 않고 이스트를 넣지 않는 빵을, 그리고 쓴 나물을 먹는 그런 관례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에는 이게 뭐 몇 시간 전에는 유월절이고 이날은 무교절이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유월절과 무교절을 한꺼번에 같이 축제의 날로 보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본 사진이 바로 유월절 음식입니다. 그 음식을 보면 별거 아니죠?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마로스라고 해서 쓴 나물 상추가 있어요. 쓰린 그 쓰라린 고통을 잊지 말자. 이게 먹으면서 그러는 거죠. 차로셋 해갖고 그 어두운 색깔의 잼이에요. 노란 그 어두움의 노예 생활을 잊지 말자. 양파가 있는데 희생과 회복. 그리고 양고기가 있어요. 양고기. 저기 잠깐 태운 거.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게 파괴되었던 그것, 다리가 잘리고 이 날을 잊지 말자라는 거예요. 베이차라고 해서 구운 계란, 삶은 달걀이 있어요. 계란은 이 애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쪼라고 해갖고 난 같은 거예요. 난 같은 거. 고난과 해방을 의미하는데, 이 유월절 음식이라는 세다라는 단어, 세더라는 이 단어를 보면 질서, 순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유월절의 첫 번째 저녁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식탁에 둘러앉아서 음식을 나누기 전에 식탁을 준비해야 하는 것, 이것이 굉장한 중요한 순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준비하면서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끝난 다음에 또 다른 음식을 가지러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순서대로 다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다 풀어 헤치고 사람들 앉아서 다 같이 먹는 거예요. 이때에 이곳, 바로 이 예루살렘 성 안의 어떤 집 다락방에 차려진 식탁의 의미는요, 어떤 개인적인 의미보다는 성도들의 순종, 아니면 공동체의 헌신, 또 서로를 향한 배려를 나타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때는요, 두 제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전에 가봐라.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 보일 텐데 그 사람 따라가라. 그 사람 따라가서 쉬운 말로 집 내놓으라고 해라. 그러면 줄 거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 사람을 발견하고 그 사람을 졸졸 따라가니 정말 큰 집에 다락방이 있는 상당한 부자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그럽니다. 그 주인이 기꺼이 허락을 합니다. 여기 보면 14절에 보니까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나의 객실.
그 집은 그 부자의 것이지만 그날 유월절 만찬을 하는 그 자리에 주인, 호스트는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어느 때는 예수님이 가만히 앉아서 음식을 해다 주는 거를 받아 먹은 적도 있었지만 이 마지막 만찬이라고 하는 이 유월절 음식은 예수님이 손수 준비하시고 장소도 섭외하시고 거기에 다 준비를 하신 다음에 다 모이거라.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자리. 예수님의 몸과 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이 기억되어져야만 하는 식탁, 밥상 자리이기 때문에 그 주인의 위엄을 나타내고자 하는 겁니다. 주님은 내일이면 곧 잡히셔서 죽음을 면치 못하는 그 마지막 만찬, 마지막 밤에 주님의 식탁 직접 준비하시는 주님의 모습입니다. 조금 사뭇 분위기가 다른 것 같습니다. 기적과 이사, 굉장한 일들을 많이 하고 다니시고 귀신도 쫓아내시고 군중들의 환호 속에서 보냈던 그때와는 달리 지금 다 알고 있거든요. 내일이면 잡혀갈 것이다. 죽을 것이다. 무겁고 서로가 조심하며 눈치를 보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출애굽에 가기 전날 밤에 느꼈던 내일이면 갈 수 있을까? 그 불안한 긴장과 동일하게 유월절 식탁도 마찬가지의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 무거운 분위기를 깨고 입을 여십니다. 18절입니다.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는 자가 나를 팔리라. 제자들이 연이어서 화들짝 놀랍니다. 누구예요? 저는 아니죠. <laughs> 제가 예수님 얼마나 따라다녔는데 누가 배신을 한다는 말이에요? 누가 배반을 해요? 그렇지만 가룟 유다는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 이미 예수님을 얼마에 받고 넘길 그 약속, 계약을 다 해놓은 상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연하게 예수님의 옆자리에서 감히 식사를 같이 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 넣는 자가 그 사람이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 그릇에 손 넣는 사람이 뭐 한둘이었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옆에 있는 사람 거는 안 먹습니다. <laughs> 근데 굳이 예수님 거에 손을 대는 사인을 주는 거죠. 이 사람이다 암시하셨지만 다른 제자들은 그저 장난으로 생각을 하고 전혀 눈치를 채지 못합니다.
가룟 유다의 배반, 여러분 스스로 선택한 겁니다. 스스로 선택한. 어찌 보면 같은 밥상에서 같은 음식을 먹는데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주님이 일부러 실명을 거론하지 않으셨어요. 가룟 유다에게 끝까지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실명을 거론하지 않고 이제나 저제나 돌아올까, 돌이킬까, 회개할까. 예수님에게 값비싼 향유를 깨서 부었던 마리아에게 가룟 유다가 한 말이 있죠. 인생 그렇게 허비하지 마라. 그거 야, 얼마짜린데 그거를 너 혼자 살 거면 이걸 잘 저축했다가 살아야지. 아주 합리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가룟 유다. 근데요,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서는 향유 값보다 더 값진 자기의 인생을 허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놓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같은 밥을 먹는데 같은 시간 공부하는데 왜 성적이 그 모양이고 너는 키가 왜 작냐, 이렇게 많이들 말씀 들어보셨죠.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에 집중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밥상, 이 유월절 만찬, 유월절 음식을 갖다 놓고 예수님이 호스트가 돼서 이야기를 하는 그 주제가 무엇이겠습니까? 애굽에서 나온 그 은혜를 기억하자. 지금 불안하지, 두렵지, 언제 여기서 탈출할지도 모르지, 늘 조바조바하면서 살았던, 그렇지만 마지막에는 출애굽을 했던, 승리의 깃발을 꽂으며 가나안으로 향했던 그 발걸음, 신앙적인 이야기가 꽃을 피웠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밥상을 차려놓고 무슨 얘기를 하십니까? 정치 얘기가 안 빠지면 안 되죠. 경제, 문화, 아이들 교육, 앞으로 어떻게 살까? 이 홍수는 자연재해인가 인재인가? 다 어디 간 건가? 이걸 얘기하다가 스스로 막 열받고 죄악된 모습으로 얼굴도 변하는 밥상 앞에서는요, 특별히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먹으면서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laughs> 마실까? 다음에 뭘 먹을까? 걱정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오늘부터 바꾸시기 바랍니다. 신앙인의 밥상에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올라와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걱정이 아니라 은혜에 대한 감사한 것을 나누는 자리. 이게 힘들죠. 꼭 밥 먹으면서 싫은 얘기 하셔야 되고 지적하셔야 되고, 먹고 나면 소화도 잘 안 돼요. 오늘부터 바꿉시다. 신앙인 그리스도인의 밥상, 쓴 나물을 먹든 양고기를 먹든 다른 음식을 먹든 음식에 대한 감사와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과정들을 나누시는 것. 여러분, 그게 어느 때는 참 바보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좀 멋진 얘기도 하고 사람들이 몰랐던 얘기도 좀 전달하고 이러면 자기가 좀 어깨가 높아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다 쓸데없는 얘기라는. 제가 여기 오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호하셔서 안전하게 왔습니다. 제가 수술 날짜를 잡아놓고요, 수술을 안 하기로 했어요. 안 해도 될 것 같대요. 계속 기도하면서 바뀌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뼈 조각이 없어졌대요. 그래서 참 내 몸이 내 몸이 아니구나. <laughs> 이 뼈 조각은 어디 갔을까 하는 이 의심이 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신앙인의 밥상. 우리는 밥 먹는 시간 뺄 수가 없어요. 그 시간 동안에도 죄짓지 않고 아주 편안한 시간에도 죄악된 길로 가지 않는, 그래서 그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성만찬 그 시간에 그의 구원을 선포하는 것. 온 성도들이 감사하는 그 자리. 빵과 포도주를 뭐 많이 먹는다고 해서 뭐 되는 건 아니에요. 주님께서 죽으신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그 죽으심이 바로 나를 위한 것이구나. 그 죽으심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구나 라는, 그래서 계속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제 돌아와라. 이제 돌아와라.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서도 다른 생각을 하느냐? 그러지 말고 돌아와라. 아마 야식을 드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시간 이후에 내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밥상, 식탁, 식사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신앙인들, 그리스도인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